오늘은 11월의 첫째 날입니다. 어느덧 올 한 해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죠. 이 시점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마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한 해를 뒤돌아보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하는 이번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박국 선지자는요, 불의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을 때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도 의로운 나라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나 하박국은 하나님의 그 응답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비록 부족하고 또 어떠한 환경이 그에게 닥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라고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바로 믿음의 감사이지요. 이 믿음의 감사에는 이 세 가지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조건을 초월한 감사입니다. 믿음의 감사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조건을 초월한 것이지요. 이것은 감사가 환경에 대한 수동적인 반응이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드리는 능동적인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적이 시작되어지는 출발점이 바로 이 선택에 있습니다. 하박국은 어떤 상황을 만나게 될까요? 그는 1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비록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그는 무엇을 선택합니까? 바로 감사를 선택합니다. 그의 감사는 풍성한 결실이나 만족스러운 결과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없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감사하기를 선택하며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의 방법은요, 감사하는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신앙은요, 감사하는 일이 없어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는요, 땅과 하늘처럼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건을 따라 감사하는 것은 상황이 바뀌면요, 이내 원망과 불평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조건을 뛰어넘는 감사는요, 오히려 절망적인 상황을 반전시키는 이 기적의 씨앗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한 농부가 흉년이 들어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 텅 빈 밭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잃었지만 내년 봄에 심을 씨앗을 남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농부의 감사의 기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남아있는 씨앗에 감사하는 바로 그 믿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가 절망 대신 감사를 선택했을 때 그 믿음의 행위 자체가 기적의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처럼 감사는 단순히 환경이 바뀐 뒤에 오는 결과가 아닙니다. 환경을 바꾸는 믿음의 씨앗 그 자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사 또한 조건을 뛰어넘는 진정한 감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 위대한 감사는 과연 어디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일까요? 어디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일까요? 그 해답이 두 번째 비밀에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하나님 중심의 감사입니다. 조건을 초월한 감사의 근원은 바로 감사 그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비밀입니다. 우리의 감사가 무엇을 받았는가라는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감사는 누가 나의 하나님이신가라는 이 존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소유의 문제에 머무는 한 우리는 결코 환경으로부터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존재가 무엇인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그 분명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박국의 고백은 이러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의 기쁨의 근원은 사라져버리는 소유가 아니라 바로 영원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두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은요, 소유에서 기쁨을 찾습니다. 더 많이 가질 때 더 많이 행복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의 기쁨은 하나님, 그분 안에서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모든 것을 잃을 상황을 바라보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나아가지요. 하나님이 여전히 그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이 모든 역사를 다스리고 계심을 믿음으로 나아갔기에 비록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될지라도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겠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두 자매가 가족과 함께 이 유대인을 숨겨주다가 발각되어 수용소에 갇히게 되었답니다. 그것은 너무나 더럽고 벼룩이 들끓는 비참한 환경이었지요. 그런데 그녀의 어머니 베시는 언니 베시는 말했습니다. 코리야, 하나님께 감사하자. 심지어 이 벼룩에게도 감사하자. 사실 동생 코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늘 사랑하고 존경하고 늘 따르는 언니의 말이기에 그는 순종하며 감사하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이루어집니다. 감방에 벼룩이 너무 많아서 간수들조차 들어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덕분에 그 안에서는 두 자매가 도리어 안전하고 평안하게 지낼 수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감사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줄 모를 때에도 우리의 상황이 여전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감사의 원천은 하나님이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정말 환경을 넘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을 때 발견하게 되는 가장 근본적이고 또 궁극적인 감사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세 번째 비밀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 비밀은 구원의 감사입니다. 믿음의 감사가 가진 마지막 비밀이자 모든 감사의 기초는 바로 구원의 감사입니다. 이 감사는 현실의 어려움을 넘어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게 되어지지요. 그래서 우리는 넉넉히 우리의 삶을 이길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기뻐할 수 있는 궁극적인 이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그의 위대한 고백을 이렇게 마무리하지요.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그가 바라본 것은요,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현실의 문제를 뛰어넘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영원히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해하지 못하는 일, 내가 계획하지 않았던 일, 도리어 내가 가고 싶은 길과 반대의 길을 걸어가게 되고 또 나의 기도가 더디 응답되어지는 것 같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러나 우리에게 이 모든 상황을 이기고도 남을 가장 확실한 감사의 이유는 바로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그 한 가지만으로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에 충분한 이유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어느 날 교도소에서 사역하고 또 교도소에 갇힌 재수자들을 돕는 목사님에게 한 편지가 왔습니다. 그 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감옥에 있지만 자유인입니다. 감옥에 오기 전에는 세상에서 자유롭게 살았지만 죄와 중독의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고 진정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제 저는 하루하루가 감사합니다. 그는 세상에서의 자유는 잃었지만 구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있기에 하나님 그 구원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감사의 가장 큰 이유는 환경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이 구원 하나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최후 승리를 믿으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이 살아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세상의 고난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고난을 딛고 일어서서 영원한 승리를 노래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처럼 조건을 초월하고 하나님 중심에 두며 영원한 구원의 뿌리를 내린 감사로 11월 한 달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비로소 패배의 자리에서 승리의 자리로, 진정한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박국 고백을 통해 믿음의 감사에 대한 세 가지 비밀을 나누었습니다. 조건을 초월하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또 우리 구원의 은혜에 뿌리 내린 감사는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를 선택하며 나아갈 때 닫힌 문이 열어질 것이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딛고 이기며 승리하게 되어줄 줄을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에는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고 찬양이 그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절망과 낙심은 사라지고 흔들리지 않는 소망 가운데 우뚝 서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 새롭게 시작되는 11월 한 달, 이 감사의 비밀을 품고 늘 하루 아침을 열 때 감사로 시작하고 또 하루를 닫을 때 감사로 마무리하는 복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